세상 모든 안주를 리뷰하는 애주가티비 참피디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녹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요거 매콤 제육볶음인데 여기가 지금 쿡솜씨라는 곳인데 이게 들어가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제품을 팔고 있어요. 요거 제육볶음이 오늘은 메인이기 때문에 요거만 보여드리지만은 막 이런 청국장, 이렇게 알고니탕 제가 리뷰했던 거 이런 것도 팔고 있으니까 겸사겸사 마음에 드시는 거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냉동 보관해도 되고 일 인분씩 이렇게 소포장돼 있으니까 혼술족들한테도 굉장히 좋겠죠. 그리고 밀키트예요. 인트, 인스턴트가 아닙니다. 그래서 굉장히 신선하다는 거, 집에서 만든 거랑 똑같다는 점. 요게 장점이 뭐냐면 소스를 팔십 퍼센트만 넣고 내가 내 맘대로 취향에 맞춰서 조절할 수 있고, 그 다음 여기다가 야채라든지 막 이것저것 내가 넣고 싶은 거 때려 넣으시면 됩니다. 일단은 요 패키지가 아무것도 할 게 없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굉장히 잘 따지고요. 여기 야채가 다 들어있어. 대파, 양파, 뭐 당근 다 썰어져 있어요. 보통 혼술하시는 분들이 이런 거 했을 때 야채를 직접 만들면 남잖아요. 요거는 남을 이유가 없는 거지. 이렇게 고기까지, 그리고 소스까지. 요거는 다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좀 아, 술안주로 먹을 거면은 다 넣는 걸 추천드릴게요. 예, 제가 미리 먹어봤거든요. 그래서 두 개 한번 해볼게요. 기름 두르고요. 자, 이렇게 고기 넣고, 그 다음에 소스. 그 술안주로 좀 세게 드실 분은 어, 요거 다 넣으시는 게 맞아요, 여러분들. 그리고 아, 내가 좀 싱겁게 먹는다 그러면 팔십 퍼센트만 넣으세요. 팔십 퍼센트. 자, 이렇게 넣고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자, 색깔 좋죠. 여기 봐봐. 호호. 누구나 할 수 있어, 집에서. 어허. 자, 색깔 보여드릴게요. 아, 이쁘죠? 자, 요 상태에서 야채를 다 때려 넣습니다. 예. 끝이에요. 여기서 볶으면 끝나. 참 쉽지. 야채에서 물이 조금 나올 때까지 볶아주면 돼. 이 집이 어, 재료가 정직해요, 여러분들. 제가 저번에 먹어본 바로는 어, 재, 음식 가지고 장난 안 칩니다, 여기. 제대로죠, 여러분? 센 불에서 마지막에 불을 제일 세게 하시고 센 불로 약간 지져주면은 훨씬 더 맛있는 제육볶음이 됩니다. 참고로. 다 됐다. 참 쉽죠? 이렇게 해서 바로 한상 완성됐습니다.
기가 막히죠? 예, 물기 없이 잘했죠? 약간 센 불에 해주면 약간 이렇게 중화 느낌이 나요, 여러분들. 바로 먹어보겠습니다. 요리를 할 줄 몰라도 요런 제육볶음은 그냥 밀키트 하나 따면 완성됩니다. 색깔 괜찮죠? 예, 맛있겠죠? 그냥 한번 먹어볼게요. 음! 고기에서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진짜 이거. 일도 없어. 그리고 골-, 고기를 얇게 슬라이스 해가지고 질기거나 두툼한 느낌이 아니라 고기 자체가 되게 대패 같은 느낌이에요. 야, 두께가 되게 얇어. 그래서 양념이 되게 쉽게 배어요. 보통 제육하시면은 양념을 좀 재워놔야지 좀 맛이 살아나는데, 얘는 고기가 워낙 얇다 보니까 씹는 식감도 부드럽고 매콤함은 기본적으로 좀 매콤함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신라면 정도는 드셔야 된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제육볶음은 뭐니 뭐니 해도 다 필요 없어요. 예, 쌈이야, 쌈. 음. 자, 이렇게 끝내주죠. 자, 참참참 갑니다. 참, 참, 참. 음, 맛있다. 음. 이게 제가 말씀드리면은 고추장 맛이 좀 나고요. 고춧가루 베이스인데 고추장이 좀 들어간 것 같고, 상업적인 맛이 아니에요. 엄마, 맛있게 잘하는 엄마가 해준 것 같은 약간 조미료만 많이 안 넣고 재료로 승부하는 약간 그런 느낌이라, 그러니까 질리지 않고 뒷맛이 되게 깔끔해요. 요거는 아이들이 먹기는 좀 그렇고요. 어른들의 식사라든지 아니면 제육덮밥 같은 거에 드셔도 되고, 아니면 술안주로 저처럼 이렇게 쌈 싸 먹어도 나쁘지 않아요. 아, 이렇게 먹는 게 갑이다. 거의 기사식당 제육볶음에서 이렇게 탁 싸먹으면 맛있잖아요. 약간 그런 느낌이야. 밥까지 있으면은 이 고기가, 예, 보통 이제 제육볶음 양념에 쓰는 고기들은요, 여러분들 아무래도 센 양념에 묻히다 보니까 원가 절감을 하기 위해서 고기를 좋은 걸 잘 안 써요. 근데 여기 먹어보면 고기 자체가 좋다는 게 느껴집니다. 진심으로. 아, 이거 쌈 싸 먹는 게 대박이네. 맛있다. 매콤 제육 초딩도 먹을 수 있냐? 어, 개인적으로 이거 초등학생 중에 매운 걸 드시는, 먹는 초등학생도 있잖아요. 그러면 소스를 오십에서 육십 좀 연하게 해서 먹으면 돼요. 제가 봤을 때 한 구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만 넣으셔도 대부분이 간이 맞을 거예요. 그리고 요런 거 쿠킹박스도 제가 아까 설명드렸지만은 요즘 같은 시대에 오히려 개별로 사면 더 비싼 시대잖아요. 그래서 요런 거 한 번 딱 해먹고 말기 너무 좋아.
제육볶음 어떻게 보관하냐고, 뭐 요런 식으로 와요. 그러니까 냉장 보관하실 거면은 이제 유통기한이 정해져 있고요. 보통 한 십 일 정도는 되지 않을까, 제 생각에는. 뭐 다 다르겠지만. 근데 요거 냉동으로 넣으셔도 돼요. 내가 오래 좀 걸린다 그러면 냉동 넣으셨다가 자연해동해서 드셔도 큰 차이가 없다고 여기서 말씀해 주셨습니다.